싹싹.
안녕하세요, 삭입니다. 오늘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내 군사작전을 선포하고 수도 키예프 등을 공격하며 우크라이나 침공을 본격화했습니다. 이런 공포감에 증시도 반응하듯 금일 코스피도 마이너스 2.6%, 코스닥은 마이너스 3.3% 하락하며 큰 하락폭을 보였는데요. 미국 증시도 선반영이라도 하듯 어제 나스닥이 마이너스 2.6%, S&P 500이 마이너스 1.8% 하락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S&P 500 선물지수도 2%대로 하락하고 있고 S&P 500 공포지수는 무려 10%가량 상승해서 말 그대로 공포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풀매수? 풀매도? 그러기 전에 먼저 역사 공부 차원에서 과거부터 살펴보자고요. 과거에 전쟁이 났거나 전쟁 공포감이 있을 때 주가가 어땠는지를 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역사로 보기에는 다우지수만한 것이 없죠. 아주 오랜 시간 동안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는 요새 핫하다는 베스트셀러 책에서 가져왔습니다. 여기에서 전쟁 관련된 이슈들만 한번 살펴보죠. 보시면 1914년 제1차 세계대전 발발이라고 되어 있고 주가가 폭삭 꺼져 있네요. 그리고 1939년 제2차 세계대전 발발이 있는데 이때도 주가가 하락세로 접어들었네요. 다음은 1964년 미국 베트남전 참전이 있는데 이때도 살짝 하락세를 보였고요. 2001년 9.11 테러 때는 크게 하락한 모습이 보이네요. 하지만 여러분은 2022년에 계십니다. 아시죠? 그 이후로 우리 주식시장이 어땠는지. 그래도 불안하고 무서우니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제1차 세계대전 때입니다. 1914년에 주가가 휘청했고 이후로 전쟁 기간 동안 주가는 다시 무섭게 상승했고 다시 한번 주춤했다가 전쟁이 끝나고 다시 주가는 날아갔습니다. 그 이후로 또 꺼졌지만요. 이 시기는 그다지 다우지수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다음은 제2차 세계대전 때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터지고 줄곧 하락세를 그리다가 1942년부터 쭉 상승하기 시작해서 1945년 종전 이후 완전히 상승을 다시 시작했네요. 여기서 앞에서 왕창 폭락했던 시기가 있죠. 이때가 바로 2차 세계대전의 서막이 되었다는 중일전쟁입니다. 어찌 보면 전쟁의 신호와 함께 주가는 이때부터 나락으로 갔다고 할 수 있죠. 이 underwater 손실 구간을 극복하는 데는 거의 10년 가까이 걸렸다는 것이 제법 무섭습니다.
다음은 베트남 전쟁입니다. 특히 미국 지수를 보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본격적으로 참전하게 된 계기, 통킹만 사건, 1964년 이후로 주가를 보면요. 의외로 얼마 주춤하지도 않고 그냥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찌됐건 전쟁이 끝나는 1975년까지 주가는 미국 참전 이후로 10년간은 횡보하고 있었죠. 이것도 좋지 않은 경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걸프전쟁입니다. 걸프전쟁은 이라크의 쿠웨이트 침공에 따른 전쟁이었죠. 이때 다우지수는 1990년 8월쯤에 크게 하락을 그리고 전쟁이 종식된 1991년 초반에 다시 급격한 상승을 보이며 바로 회복한 모습입니다. 이 경우는 회복하는데 4달이면 충분했죠. 다음은 2001년 9.11 테러 때입니다. 이 갑작스러운 테러로 미국의 쌍둥이 빌딩이 무너져 내렸고 주가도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침 닷컴 버블이 꺼지던 시기와도 맞물려서 2003년까지 쭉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때 미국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일어나게 되었고 2021년에 철수하며 마무리가 되죠. 다우지수는 2004년쯤 되면서 회복이 되었으니 3년이 조금 안 걸려서 회복이 되었네요. 하지만 이 당시 닷컴 버블 시기의 나스닥 붕괴는 어마어마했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번엔 이라크 전쟁입니다. 이라크 전쟁은 2003년에 발발하여 2011년에 마무리되었는데요. 2003년에 다우지수가 선반영하듯 하락세에 있었는데요. 오히려 전쟁 발발 이후로 주가는 쭉 상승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이후 다시 또 상승세를 이어갔죠. 중간에 아주 푹 꺼진 시기가 바로 세계 금융위기 때입니다. 역사적인 하락장이죠. 다음은 이번 사태와도 가까운 크림반도의 위기 상황입니다. 2014년 2월부터 4월까지 우크라이나의 영토였던 크림반도에 있던 위기였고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결국 자국 영토로 편입한 사건이죠. 이 당시에도 미국 증시도 휘청하였는데요. 금방 V자 반등을 보이면서 거의 두 달 만에 회복했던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역사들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최악의 상황, 제2차 세계대전에서 고점에서 물렸어도 10년이면 회복했고, 그리고 전쟁 공포감에 매수했다면 손실을 볼 일은 별로 없었다는 것. 그렇다면 이럴 때가 우리가 주식을 매수하기 좋은 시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늘 그렇듯 저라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씩 줍줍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절대 매수 매도 추천은 아니고요. 역사를 통해 도움을 받자는 취지의 영상이니 투자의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에게 책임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전쟁이 빨리 종식되기를 바라고 자국민에게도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